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부부가 만족할 수 있는 성생활의 노하우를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깊이 있는 비밀까지 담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아마 수많은 성인 컨텐츠를 보고 여자의 심리, 몸의 반응, 그리고 애무의 순서까지 많이 따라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여자가 그만하라고 말하진 않지만 흥분이 끝까지 올라가지 않고 어딘가 부족한 듯 멈춰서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정확한 지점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남성분들이 여긴 무조건 좋아하겠지라는 생각으로 곧장 가장 자극적인 곳에 손을 뻗습니다. 하지만 그 익숙하고 단조로운 루틴이야말로 여자의 흥분을 꺼버리는 최단 코스가 될 수 있습니다. 너무 갑자기, 너무 거칠게, 너무 빨리. 여자가 무의식적으로 싫어하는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터치에 한 번에 몰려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정반대로 가겠습니다. 클리토리스의 주변 영역, 대음순과 소음순 사이의 얇고 민감한 경계, 그리고 질 입구 바로 위쪽의 얇은 삼각구역. 이 세 가지 은밀한 포인트를 여러분의 손끝, 리듬, 그리고 결정적인 멈춤의 기술로 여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세 지점이 정확히 켜지는 순간 그녀의 호흡이 깊어지고 눈빛이 완전히 달라지며 여러분의 손끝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삽입 이야기가 아닙니다. 애무만으로 여자를 황홀경으로 무너뜨리는 섬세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 몰입은 여러분에게도 더 큰 쾌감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오늘 밤 그녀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험을 직접 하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이 여러분의 밤과 자신감을 오래도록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포장 없이 가장 핵심적인 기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의 몸에 꼭 새기셔야 합니다. 핵심을 한 줄로 요약하면 간단합니다. 정확한 지점, 충분한 예열, 느린 속도, 얇은 압력, 긴 멈춤. 이 다섯 가지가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새롭게 바꿀 것입니다. 이것이 나이와 상관없이 여자의 몸을 깨우는 근본 원칙입니다. 먼저 관계를 시작하기 전 그녀와 약속부터 확인하세요. 이것이 모든 흥분의 바탕이 되는 가장 중요한 신뢰를 만듭니다. 합의는 분명하게 하세요. 여러분의 행동은 그녀의 동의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안전은 항상 우선으로 두셔야 합니다. 불안한 마음은 흥분을 방해합니다. 혹시라도 불편함을 느낀다면 즉시 멈추겠다고 약속하세요. 이 세 가지 약속이 흔들리지 않는 신뢰를 만듭니다. 신뢰가 있어야만 몸의 긴장이 풀리고 흥분은 자연스럽게 그리고 깊게 올라옵니다. 여성에게는 신뢰가 가장 강력한 성감대입니다.
여러분의 터치 이전에 방의 조건을 먼저 정리해야 합니다. 환경이 감각의 문을 열어줍니다. 조명은 따뜻한 색으로 낮추고 방 온도는 약간 높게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공기는 몸의 긴장을 유발하고 따뜻한 공기는 근육을 이완시켜 감각의 예민함을 깨웁니다. 담요를 손이 닿는 거리에 두시고 베개 하나를 무릎 사이에 끼울 준비를 합니다. 이 작은 준비가 그녀의 체감 온도를 높이고 골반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여러분의 손은 그녀의 감각을 여는 가장 중요한 도구, 곧 무기입니다. 이 무기는 섬세하고 부드러워야 합니다. 손을 비누로 깨끗이 씻고 손톱을 짧게 다듬으세요. 거친 각질은 핸드크림으로 부드럽게 정리합니다. 부드러운 손끝이 곧 여러분의 세심함과 신뢰를 만듭니다. 수용성 윤활제를 꺼내 손에서 미리 체온으로 데웁니다. 차가운 윤활제는 그녀의 긴장을 다시 불러올 수 있습니다. 건조함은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이니 윤활제를 쓰는 것은 배려이자 여러분의 실력입니다. 윤활제 사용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 다음 자세를 편안하게 잡으세요. 옆으로 기대 앉거나 스푼처럼 같은 방향으로 눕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허리가 약하거나 불편하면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는 것이 필수입니다. 골반이 안정되어야 그녀의 감각이 더욱 또렷하게 느껴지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이제 호흡을 맞춥니다. 여러분은 그녀의 숨결 길이에 손의 속도를 맞춰야 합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는 그녀의 호흡 소리에 집중하세요. 숨이 길어지면 여러분의 손은 더 느려지고 숨이 짧아지거나 멈칫하면 여러분의 손도 잠시 멈추어야 합니다. 멈춤은 대비를 만들고 이 대비가 그녀의 몸에 강한 전율을 선사합니다. 여러분의 손길은 그녀의 숨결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예열은 옷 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것이 그녀의 몸에 충분한 예고를 주는 과정입니다. 허리선에서 옆구리를 지나 천천히 내려갑니다. 손가락 끝은 아직 등장하지 않습니다. 손바닥의 넓은 면으로 체온을 올리세요. 이 시간은 성적인 버튼을 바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감각 회로 전체를 서서히 켜는 시간입니다. 충분히 따뜻하게 부드럽게 감싸주세요. 옷 위에서 그녀의 몸을 어루만지며 여러분의 진심과 존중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세요. 이제 예열된 손으로 가장 민감하고 은밀한 세 가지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이 세 지점은 그녀의 성적 쾌감을 증폭시키는 핵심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대음순과 소음순 사이의 얇은 경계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실수하는 것은 클리토리스 정중앙을 바로 자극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음순과 소음순 사이에 이 얇은 경계가 먼저 깨어나야 중심 부위가 비로소 깊은 반응을 시작합니다. 이곳은 그녀의 몸에 대한 존중과 예고를 전달하는 가장 중요한 지점입니다. 검지 하나 혹은 중지 하나를 선택합니다. 손가락 하나로만 느껴지는 섬세한 압력이 중요합니다. 손끝의 넓은 옆면으로 아주 가볍게 스칩니다. 절대 누르지 마세요. 밀지도 마세요. 그저 흘러가듯이 부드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한 방향으로만 이동합니다. 사선으로 아래로 내려가서 짧게 멈춥니다. 같은 속도로 위로 올라가서 다시 짧게 멈춥니다. 이 단순한 느린 왕복이 주변의 신경을 섬세하게 깨우기 시작합니다. 윤활제는 얇게 바르고 건조해지기 전에 자주 보충하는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이때 그녀의 감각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이것이 여러분의 다음 움직임을 결정하는 나침반입니다. 호흡이 길어지다가 아주 짧게 멈추는 찰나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몸이 여러분의 터치에 몰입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허벅지가 살짝 모이고 골반이 미세하게 들리는 반응이 옵니다. 그때가 바로 그녀가 여러분의 터치를 원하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때만 경계선 안쪽으로 아주 조금 이동하여 터치를 이어갑니다. 말은 최소화합니다. 좋아, 여기야. 이 두 마디면 충분합니다. 긴 대화는 그녀의 감각적 몰입을 방해하고 흥분의 흐름을 끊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클리토리스, 포피 가장자리입니다. 정중앙을 바로 누르는 것은 그녀에게 너무 강한 압박감을 주어 오히려 흥분을 막을 수 있습니다. 포피의 가장자리부터 공략해야 합니다. 이곳은 클리토리스가 안전하게 노출되도록 유도하는 지점입니다. 가장자리부터 원을 그립니다. 처음에는 크게, 그 다음에는 중간 크기로, 마지막에는 아주 작게 크기의 대비를 활용하여 그녀의 감각을 다양하게 자극하는 것입니다. 세 번은 스치듯 돌아가고 네 번째에 아주 짧게 톡 하고 닫습니다. 강도는 숫자가 아닌 대비로 조절하세요. 거의 없는 압력에서 아주 약한 압력으로만 올립니다. 피부를 밀지 않고 표면의 공기만 흔드는 느낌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속도는 그녀의 호흡과 같은 속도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내쉴 때 스치고 들이쉴 때 멈춥니다. 이 흐름을 반복할수록 그녀의 기대감은 커지고 쾌감은 길게 이어집니다. 만약 그녀의 다리가 갑자기 모이거나 몸을 움츠리면 압력이 과했던 것입니다. 즉시 압력을 낮추세요. 동선을 길게 바꿔 복부를 길게 쓸어내리거나 허벅지를 가볍게 만져 긴장을 걷어내세요. 다시 포피 가장자리로 돌아와 작은 원을 더욱 느리게 이어갑니다. 성공의 비결은 그녀의 몸이 반응할 때까지 서두르지 않는 끈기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질 입구 위에 얇은 삼각구역입니다. 클리토리스 아래쪽, 질 입구와의 사이에 위치한 소음순 안쪽에 매우 민감한 얇은 피부입니다. 이곳은 미세한 대비에 가장 크게 반응하는 지점으로 극도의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윤활제를 검지 끝에 얇게 묻혀 쌀알만한 크기에 아주 작은 원을 그립니다. 원이 커지면 자극이 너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스치고 멈추고 다시 스치는 패턴을 유지합니다. 이곳은 깊은 압력보다 미세한 자극의 변화를 갈망합니다. 호흡이 길어질수록 여러분의 압력은 더욱 가볍게 유지하고 호흡이 짧아질 때에는 아주 조금만 힘을 더합니다. 허리가 살짝 들리는 반응이 오면 여러분의 터치가 정확히 맞았다는 신호입니다. 그 순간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머물러 주세요. 멈춤이 그녀의 흥분을 가장 크고 길게 만듭니다. 이제 세 가지 포인트를 하나의 패턴으로 묶어 그녀의 흥분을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경계선에서 시작해 천천히 흐릅니다. 얇은 삼각구역으로 미끄러지듯 넘어갑니다. 그 다음 포피 가장자리로 이동해 작은 원을 그립니다. 그리고 다시 경계선으로 돌아옵니다. 이 패턴을 아주 느리게 반복합니다. 익숙해지더라도 속도를 올리지 마세요. 느림이 그녀의 쾌감을 깊게 합니다. 세 번째 순환에서는 중심이 스치도록 단 한 번만 허용합니다. 절대 누르지 않고 스치듯 지나가야 합니다. 스친 다음에는 곧바로 멈춥니다. 멈춘 다음에는 그녀의 호흡 소리를 듣습니다. 호흡이 길어지면 다시 아주 느린 속도로 패턴을 이어가세요. 이 멈춤의 기술이 그녀의 기대감을 폭발시킵니다. 여기에 여러분의 입술을 더해 감각의 대비를 만듭니다. 입술은 목의 옆선을 먼저 만납니다. 첫 번째는 숨결만 스치고, 두 번째는 부드럽게 닿고, 세 번째는 아주 짧게 압력을 더합니다. 손과 입술은 절대 동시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쪽이 움직일 때 다른 쪽은 멈춥니다. 이 멈춤이 감각의 대비를 만들고 대비가 그녀의 몸에 강력한 전율을 선사합니다. 시니어 커플이 성생활에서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변수들을 고려한 배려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섬세함의 증거입니다. 관절이 불편하다면 손끝 대신 손바닥의 넓은 면을 더 자주 사용하세요. 손등으로 쓰다듬어도 충분히 감각이 깨어납니다. 온기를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가 불편하다면 옆으로 누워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는 자세가 최고입니다. 골반의 안정이 감각의 선명함으로 이어져 더 깊은 몰입이 가능해집니다. 윤활제 사용은 자연스러운 배려입니다. 건조함은 나이에 따른 현상이니 주저하지 말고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옷 위에서 방향을 알리고 그 다음에는 속옷 위로, 마지막에 피부 위로 이동하며 그녀를 익숙하게 만드세요. 피부 위에서는 작은 원과 길어진 멈춤을 섞었습니다. 약을 복용 중이라면 속도를 더 낮춥니다. 긴 호흡과 긴 동선을 유지하고 짧은 포인트 자극을 번갈아 씁니다. 심박이 빨라지면 잠시 쉬고 물을 마십니다. 어지러우면 즉시 멈춥니다. 편안함이 우선이고 편안함이야말로 흥분의 가장 튼튼한 바탕입니다. 발기가 쉽게 꺼진다면 목표를 삽입 중심에서 감각 중심으로 미세하게 조정합니다. 클리토리스 주변과 경계선, 삼각구역만으로도 그녀의 몰입은 끝까지 올라갑니다. 대화는 짧고 구체적으로 하세요. 그리고 그녀의 감각에 집중하세요. 여기 좋아? 조금 더 세게 해볼까? 지금 속도 그대로 괜찮아? 이 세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그녀의 성적 반응을 긍정하고 확인하는 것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용기를 줍니다. 자주 나오는 치명적인 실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처음부터 가운데를 누르는 실수입니다. 중심 자극은 마지막에 스쳐 지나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속도를 올려 돌파하려는 실수입니다. 흥분은 느림 속에서 증폭됩니다. 마지막은 마찰만 강하게 주고 멈추지 않는 실수입니다. 멈춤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흥분 유발 장치입니다. 이 세 가지는 여성의 흥분을 순식간에 끊습니다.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여성 성기의 주변부터 깨우고 속도는 더 낮추고 멈춤을 충분히 둡니다. 압력은 얇게 유지하고 미세한 대비로 조절하세요. 그럼 왜 중간에 멈춤이 필요할까요? 멈춤은 대비를 만들고 이 대비는 다음 움직임에 대한 강력한 예측을 부릅니다. 예측은 그녀의 집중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집중은 쾌감을 길고 강하게 유지시킵니다. 그래서 스치고 멈추고 다시 스치는 패턴이 가장 강력한 전율을 선사하는 겁니다. 마무리는 절대 갑자기 하지 않습니다. 급작스러운 마무리는 그녀에게 불쾌감을 남길 수 있습니다. 포옹으로 체온을 천천히 맞춥니다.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안정감을 가지세요. 물 한 잔을 나누며 대화를 하세요. 육체적인 행위를 넘어선 교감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기억에 남은 한 지점을 서로 말하세요. 아까 경계선이 좋았어. 다음엔 조금 더 느리면 더 좋겠어. 이 두 문장이 다음 만남을 깊은 기대감 속에 예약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클리토리스는 절대 바로 누르는 버튼이 아닙니다. 먼저 포피 가장자리로 원을 그려 예열하세요. 얇은 경계선을 따라 흐르며 존중을 전달합니다. 얇은 삼각구역에서 미세한 대비와 긴 멈춤을 만듭니다. 세 가지 포인트를 천천히 순환하고 한 번만 중심을 스치듯 통과하면 됩니다. 항상 느리게, 항상 얇게, 항상 정확하게. 그녀의 숨이 잠깐 멈추는 바로 그 찰나에만 다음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이 규칙이 그녀의 흥분을 끝까지 끌어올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끝은 여전히 강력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정확히 아는 순간 여러분의 밤은 다시 시작됩니다. 그녀의 감각을 깨우는 것은 곧 여러분의 자신감을 되찾는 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실 분들은 댓글에 숫자 1 혹은 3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의 댓글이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밝힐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활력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내일 밤이 오늘보다 더 뜨겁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힘이 되는 이야기를 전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